자, 이십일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삼십 번 상호 이타주의와 사회적 교류를 발전시킨 사냥. 여기 킨이 빠졌네. 여기 킨 하나만 적을게. 어, 너무 조그만데? 대충 봅시다. 자, hunting can explain. 사냥은 설명해 줄 수 있어. 자, how 의주동입니다. 의주동. 자, 어떻게 인간이 발전시켰는지를. 뭘 발전시켰냐? 자, 일 번, 이 번 밑줄 칠게. Reciprocal altruism 와 social exchange를 발전시켰는데, 자, reciprocal, reciprocal altruism은 뭐냐면 상호 이타주의야. 상호 간의 이타주의. 그리고 social exchange는 사회적인 뭐 교류 이런 걸로 보면 되겠죠. 자, 인간은 seem to be unique 한 것처럼 보이죠. Among primate 영장류들 중에서 in ing 하는 것에 있어서, 보여주는 것에 있어서. 자, 뭘 보여주냐? 상호적인 관계, extensive 굉장히 폭이 넓은 상호적인 관계를 보여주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독특하다는 거죠. 어떤 관계냐? Can last years, decades, 그리고 lifetime. <clears throat> 몇 년, 수십 년, 그리고 평생 동안 지속될 수 있는 그런 폭넓은 상호적인 관계를 보여주는 것에 있어서 영장류 중에서 되게 독특하다. 즉 대부분의 영장류는 그렇게 길게 상호적인 관계를 갖지 않는다는 얘기겠죠. Meat from a large game animal. 자, 큰 game animal은 사냥감이야, 사냥감. 사냥감으로부터 얻은 고기는 come 오겠죠. In quantity 하면 무슨 말이야? 엄청 양이 많다. 어떤 양이냐면 exceed라고 써 있죠. 뒤에. 자, 넘어가는. 뭘 넘어가? What a single hunter. 그리고 his immediate family가 possibly consume 할 수 있는 것을 넘어가는 양이야. 즉 혼자 사냥을 해. 그럼 혼자 먹을 거 아니야, 그치? 또는 그의 직계 가족이니까 뭐 그냥 뭐 와이프라던가 뭐 이렇게 자기 새끼들이나 이렇게 있잖아, 그치? Could possibly consume 먹을 수 있는, 소비할 수 있는 것을 그냥 간, 당연히 넘어가겠지. 예를 들어 소 한 마리 잡아봐. 어, 한 가족 네 명이서 먹을 수 있겠어? 또는 혼자서 먹을 수 있겠어? 자, 게다가 사냥의 성공은 is highly variable. 변수가 높아. 변수가 많다는 건 지속적이지 못하다는 얘기고 규칙적이지 못하다는 얘기겠죠. 즉 사냥이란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. Hunter who is successful one week. 한 주에 성공했던 그 사냥꾼은 might fail the next next week에는 실패할지도 몰라.
자, 이런 상태들은 결국 뭘 장려했냐면 음식 공유, from hunting으로부터의 그 음식 공유라는 걸. 즉, 내가 너무 많으니까 어, 좀 나눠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지. 자, cost to a hunter of giving away meat. 자, 고기를 give away니까 나눠준 거야. 그치? 헌터가 나눠준 것에 대한 대가 또는 비용은 그가 즉각적으로 지금 당장 먹을 수 없는 고기잖아. 그치? 그 고기를 주는 것에 대한 대가는 낮아. 왜냐면 그가 consume 먹을 수 없으니까 모든 meat을 혼자서. 그리고 남은 것들은 썩을 거니까. 자, 이 첫 번, 이, 요 중요 문장 조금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. 쉽게 생각해봐. 우리가 막 고기를 잡았어. 그럼 우리가 이제 신선하다라고 하겠죠. 자, 내가 그럼 신선한 고기를 먹을 거 아니야, 그치? 자, 근데 예를 들어서 소, 소를 한 마리 잡으면 백 인분이 나온다고 쳐보자. 자, 내가 진짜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사 인분까지 먹었다 쳐보자고. 알겠지? 이제 오 인분부터 못 먹는 상태야. 그럼 사실상 구십육 인분이 남는데. 자, 이걸 내가 그러면 이제 저녁에 먹어야지. 이제 아침에 사냥을 해서 아침에 이제 먹고 저녁에 먹어야지 해. 물론 구십육 분, 육 인분이 그대로 있긴 하겠지만 아까보다는 신선도가 떨어질 거야. 자, 이걸 다음날 먹게 되면 또 신선도, 신선도가 떨어질 거고 또 다음날 보면 또 떨어질 거야. 자, 근데 이게 냉동실 냉장고가 없잖아. 그치? 자, 그렇게 따지면 이 고기는 신선도가 점점 떨어지니 가치가 떨어질 거라는 거야. 즉, 즉각적으로 내가 먹을 수 없는 그 고기를 주는 것의 그 비용은 낮을 수 있다라는 거지. 왜냐면 그가 혼자 다 먹을 수가 없고 남는 건 곧 썩을 거니까. 자, 근데 내가 이걸 준 거는 별거 아닌데 왜? 어차피 썩을 거 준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. 장기간에 걸치면. 근데 이거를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신선하게 먹은 거잖아. 그러니까 그 이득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야. When those who are given his food. 자, 그 음식을 받은 사람이, 그치? 그 generous한 favor를 돌려줄 거니까. 그 관대한 호의를 나중에 돌려줄 거야. 왜? 아, when he has failed to get food for himself. 그가 음식 얻는 것을 실패했을 때. 자, 본질적으로 보면 사냥꾼들은 저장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여분의 고기를, 즉 내가 먹고 남은 그 고기를 어디에? 친구나 이웃의 몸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러면 친구나 이웃들이 나중에 그 호의를 되돌려 줄 거니까. 그래서 사실상 사냥을 통해 상호 이타주의라는 개념과 사회적인 교류가 발전되었다는 내용입니다.